안녕하세요. 꽃분이토우공방입니다. 오늘은 방금 채색 마치고 마무리 다 한 재미있는 아이들 소개할까 합니다. 요 아이들의 제목은 등물 치는 아이들입니다. 등물 치는 아이들 세트예요. 네, 이 아이들 제가 작업하면서 어떻게 하면 더 재밌게 아니면 익살스럽게 만들까 늘 고민하면서 생각하면서 제가 작업하고 있습니다. 요즘도 시골 같은 데 가면 등물 치는 거 구경할 수 있겠죠. 여기 자, 옆에 있는 코 후비는 아이도 세트로 같이 제가 만들었습니다. 한 10세트 만들었습니다. 이제 이 장소가 좀 좁아서 제가 3세트만 이렇게 세트로 이렇게 구성해 봤습니다. 네, 오늘은 봄비가 참 이쁘게도 내리고 있습니다. 비가 내일까지 온다고 그러죠. 제가 작업 마치고 우리 덕식이 안고 이쁘게 내리는 비를 보면서 저도 커피 한잔 했습니다. 자, 이제 이 아이들 한 세트씩 제가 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첫 번째 아이 등물 치는 아이 세트입니다. 자, 여자는 뒤로 좀 당기고, 이제 엎드려 있거든요. 쫙 엎드려서 지금 물을, 시원한 물을 기다리고 있는데 굉장히 일상스럽죠. 차가운 물이 떨어지면 어으 하고 기다리고 있는 중이에요. 자, 여기에다가 여자아이가 대야죠. 대야에다가 물을 한 대야 퍼서 자, 시원하게 붓고 있는 중입니다. 이 남자아이는 너무너무너무 시원한 나머지 이빨이 <laughs> 막 악물고 있는 것처럼 제가 표현을 했는데 굉장히 실제 보면 더 재밌고 익살스럽습니다. 자, 요 아이 두 개만 조금 섭섭한 것 같아서 옆에 꼬마이 구경하는 코 후빈 아이 같이 이제 이렇게 하나 만들었거든요. 덤으로 이래서 이렇게 세트로 이렇게 덤을 자, 시원하게 치고 있습니다. 여름 되면 많이 찾는데 제가 요즘 이제 인형을 다양하게 만들다 보니까 미리 요 등물 치는 아이도 세트로 한번 빨리 만들어 놔야 되겠다 해서 지금 이렇게 한 세트 이렇게 다 소개해 봅니다.
자, 이번에는 두 번째 등물 치는 아이 세트입니다. 자, 이 여자아이는 잇몸 만개해서 활짝 웃고 있습니다. 물 맞을 아이도 시원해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지만은 물 주는 아이는 더 신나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입이 만개고요. 눈은 아예 너무 우스워서 아예 감고 있는 것처럼 선만 보입니다. 자, 이 아이 인상, 아까 그 아이도 웃겼지만은 이 아이 이빨도 완전히 뻐드렁니 식으로 해서 앙 다물고 있는 게 너무 지금 표현을 재밌게 했는데요. 자, 시원한 물을 쏟아붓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. 자, 엉덩이를 좀 많이 깔려 하다가, 예, 적당하게 요 정도로 바지를 요 정도로 깠습니다. 자, <laughs> 자, 요 아이는 이런 식으로, 자, 물을 붓는데, 자, 따로 만들었지만은 이렇게 물 붓는 표현을 같이 해서 이렇게 세트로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이빨 만개하고 웃는 아이 너무 재밌습니다. 자, 요 코에 후비는 아이도 이렇게, 자, 옆에 세트로 같이 했고요. 자, 두 번째, 아까 첫 번째 아이는 연두색 윗도리 입은 아이고요. 이번에는 빨간 윗도리 입은 여자아이 세트입니다. 자, 이 아이 너무 우습습니다. <laughs> 두 번째 아이 소개했고요. 네, 세 번째 등물 치는 아이 세트입니다. 자, 물 표현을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. 자, 이 여자아이도 잇몸 만개입니다. 잇몸 만개에다가 눈이 완전히 너무 웃어서 거의 막 선만 있습니다. 잇몸 만개에다가 옆에 야는 막 덩달아서 더 코 후비면서 지금 얘도 막 이빨 활짝 웃고 있습니다. 자, 물 맞을 이 남자아이 한번 볼까요? 아이고, 여기도 뻐드렁이에다가 잇몸 입을 활짝 벌리고 으차차차차 지금 너무너무 시원한 나머지 지금 표현이 지금 엉망입니다. 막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세 세트 소개했습니다. 자, 요 아이는 자, 노란 윗도리 입은 아이고, 얘는 빨간 윗도리 입은 아이고, 자, 얘는 연두 윗도리 입은 아이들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세 세트 소개했습니다. 컬러는 세 가지를 제가 만들었어요. 너무 다양하게 하면 또 톤은 너무 원색을 하지 않아요. 그런데 거의 뭐 찾으시는 분들이 너무 은은하게, 저는 약간 은은한 고풍스러운 걸 좋아하지만 찾으시는 분들은 조금 아이들이 좀 어리다 보니까 약간 원색을 조금 많이 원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조금 톤을 이런 식으로 빨강, 노랑, 파랑 항상 이 세 세트를 아이들 옷을 입힙니다.
이렇게 이 아이 정말 못 봐주겠습니다. 코는 벌렁 디비지고요. 이빨은 뽀드렁이에다가 너무 지금 웃겨 죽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세 세트를 한번 이렇게 찍어 봤습니다. 네, 등물 치는 아이들 세트 오늘 제가 세 세트를 소개해 봤습니다. 자, 아이들 너무 못났게 제가 표현을 했지만은 그래도 참 재밌네요. 자, 옆에 이 동생도 더 재밌습니다. 코를 후비면서 웃기면서 이렇게 세트로 만들어 봤고요. 자, 오늘 봄비가 주룩주룩 이쁘게 내리는 가운데 자, 제가 커피 한잔 하고 좋은 음악 들으면서 이렇게 작업을 오늘 마무리했습니다. 자, 이 아이들 마음에 드시는 분들 계시면 저희 꽃분이토우 공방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또 예쁘게 포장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또 아이들 보고 힐링 많이 하셨나요? 저는 촬영하면서 많이 웃었습니다. <laughs> 네, 오늘 저녁에도 맛있는 반찬, 봄나물 요즘 많죠. 쓴나물 많이 드시면 몸에 좋다고 하니까 맛있게 무쳐서 맛있는 저녁 식사하시고요. 또 좋은 밤 단잠 주무시기 바랍니다. 또 다음 작업 때 뵙겠습니다.